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6월 27일 또 이제 화요일 하루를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경남지방 제가 살고 있는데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항상 또 안 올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조심해야겠죠. 밤에 또 얼마나 비가 많이 내릴지, 또 화요일은 또 어떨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심하지 마시고 우산도 꼭 챙겨 쓰시고 오늘 또 외출하고 출퇴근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이 장마가 또 별탈 없이 여러분들과 저의 곁을 또 잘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그럼 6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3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쉽게 우울하거나 상처 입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대인관계적으로 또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날카로운 거 다루시는 분들은 특히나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더라도 어디 찍히고 넘어지고 하기도 쉬운 날입니다. 건강, 사고 이런 거 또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이 새어나가기도 하는 날이에요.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데 돈을 쓰는 경우들 조금씩은 있을 수 있으니 점검이 또 필요할 수 있겠고 주의가 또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잘 이겨내고 잘 나아가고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것만큼 오늘 하루에 뭔가 둘러싸는 그런 감정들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뭐 날씨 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기분이 좀 축 처지고 어깨도 좀 축 처지고 감정적으로 뭔가 기복도 있고 우울해지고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걸 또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너무 잠식되지 마시고 뭔가 좀 축 처진다. 아, 오늘은 맛있는 걸 먹어보자. 아, 좀 뭔가 내가 뜻한 대로 일이 안 풀린다. 재밌는 것도 좀 보고 오늘 집에 가서는 진짜 뭔가 바로 잠들지 말고 이것저것 뭔가 스트레스 풀고 자야지. 이렇게 하시면서 하루를 또 마무리하시면 오늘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매사에 조심하게 되고 주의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서두르지 않는 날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뭔가 해나가는 일이 있을 것이고 차근차근히 뭔가 밟아나가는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단계별로 잘 해내는 일이 있을 거고 다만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정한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돌아가게 되기도 하겠고 내가 정한 길로 가는데 그 길이 막혀서 뭔가 또 시간이 지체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로 뭔가 변수들은 조금씩 있을지 모르겠지만 모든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끈기와 인내를 가지면서 해낼 수 있다라고 말을 해주니까 여러분들이 자그마한 것에 멈추거나 머뭇거리지 마시고 천천히라도 한 발씩 이렇게 나아가시는 또 좋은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인관계적으로도 좋은 날이고요. 연애적으로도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시험 합격 이런 부분들에서는 시간은 좀 걸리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또 중요한 시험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험 시간을 최대한 다 써보는 게 오늘 좋을 수 있어요. 시간이 좀 남는다라고 해서 그냥 확인도 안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남을 때일수록 조금 더 신중하게 풀어나가는, 시간을 최대한 다 쓰는 그런 시험을 오늘 치르시면 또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에이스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람적으로의 뭔가 접점 일들이 따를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여러분들이 기분 좋은 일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감정적인 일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기쁘거나 슬프거나 또 공감도 해주고 여러 가지의 또 기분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하루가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복이 있는 날이지만 그런 것들 안에서 아무래도 기쁨이 좀 가장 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제 감정에 대한 컨트롤도 잘 해야 되고 면접에 대해서 좋은 결과 또 얻어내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기다렸던 소식과 연락들, 기분 좋은 기쁨의 눈물이 흐를 수 있는 또 그런 행복한 일들 오늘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술 약속, 커피 한잔 하는 그런 또 모임, 만남 이런 것들도 오늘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으로 운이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돈적으로 좀 허전할 수 있는 날이에요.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할 게 없는 날이거나 돈적으로 뭔가 주어지긴 했는데 그 돈이 조금 아쉬움이 느껴질 수 있는 날이고요. 외롭거나 허전하게도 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뭔가 연애를 안 하고 계셨던 분들도 오늘 같은 날은 괜히 많이 외로워서 연애가 좀 하고 싶은, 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또 생각나는 그런 하루가 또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여러분들에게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 되기 딱 쉬운 날입니다. 그래서 머릿속을 좀 많이 비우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걱정되거나 근심되는 일을 떨치는 게 필요합니다. 반복적인 생각 그만하시고 내가 조금은 잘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은 더 집중을 해보시면 오늘 더 좋지 않나, 더 좋은 하루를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취업적으로 좋고 금전적으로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 퀸이라는 카드 자체가 이제 여왕이고 여왕은 또 어머님을 많이 표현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또 보살핌이 따르기도 하는, 그래서 주변의 관심이나 사랑도 조금씩은 받을 텐데 아무리 뭔가 받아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서 외로움을 쉽게 느끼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Fiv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람들과 조금씩은 티격태격하는 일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보여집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귀찮은 일들이 조금씩은 따를 것 같고요. 나와는 또 의견적으로 다르고 생각 자체가 달라서 뭔가 잘 이렇게 얘기가 안 합쳐지는 그런 일들 오늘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주변 사람들과는 뭔가 같이 해보려고 해도 영 내키지 않는, 풀리지 않는, 오히려 혼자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뭔가 모임이나 논의나 회의나 이런 것들은 괜히 의미 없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것들에 괜히 힘 빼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려보고 싶고, 사람들이 많은 곳은 또 피하면 좋은 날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스트레스만 받고 나만 괜히 뭔가 또 이상한 눈총 받거나 안 좋은 소리 듣거나 이런 경우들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괜히 난 밉보인 행동을 하지도 않았지만 화살이 좀 나에게 쏠리는 그런 경우들이 오늘 또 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이 모인 곳, 다수가 모인 곳은 피할수록 오늘은 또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뭔가 이제 나서거나 앞장서거나 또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것 같아요. 주목받고자, 이제 관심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좀 주변에 있어서 뭔가 여러분들 시선에는 영 마음에 들지 않는, 가만히 있어도 반 갈 텐데 왜 저렇게 앞에 나설까, 좀 이런 사람들 대인관계적으로 조금씩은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과 색채가 다르고 성격이 다른 사람들이 따라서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그리 좀 달가운 시선을 주고받기는 어려울 수 있는, 대인관계가 좀 복잡할 수 있는 그런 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에 또 경쟁자가 많은 날인 것만큼 사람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는 거 또 생각하시고, 뭔가 준비를 한다라면 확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 신경 쓰는 것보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준비를 확실히 한다라면 오늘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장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컨디션 조절도 잘 하시고 비바람 또 많이 불거나 비가 또 많이 내리고 이러면 많이 또 찝찝하고 기분도 예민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컵이나 뭐 물이나 허전함 이런 카드들이 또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코 뭔가 우울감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크게 찾아와서 그런 것들을 잡아먹히는 날은 아니니까요. 스스로가 조금씩은 이겨내가는 그런 하루가 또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이런저런 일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잘 헤쳐나가고 잘 이겨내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조금은 더 믿어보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